거기 너 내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된 거야? 구독은 누른 거고? 구독 구독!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책 뽑기 아닙니다. 책 뽑으세요. 뽑으세요. 자, 뽑을게. 오케이. 꼭 뽑을 때 저렇게 괴성을 질러야겠어? <laughs>
이거구만.
자, 중복되는 사람 없지?
중복 없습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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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자, 그럼 가봅시다. 안소님 출발 스타트 외쳐주시죠.
하나, 둘, 셋, 고! <laughs> 아까 향숙님이 길 어렵.
조건이! 누군가의 기분 소리가. 안소니!
오지마!
안소니!
오지마!
안소니! 안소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도망 못 갈 텐데, 도망 못 갈 텐데, 안소니! 안소니, 어디 가세요? 안소니, 가까운데, 가까운데, 어떡합니까?
오지마!
가세요?
오지마!
가까운데. 어디 가세요?
오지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느리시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니,
갈게요. 오! 갈게요.
살려주세요.
에, 에, 에. 야, 저 여기 지나갈 수 있겠음?
감사, 감사.
<laughs> 점프맵인데.
여기요? 아까처럼 죽는 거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달리기해서 여기까지 한 번에 뛰세요. 이렇게.
C 누르고?
예, C 누르고.
아까처럼 떨어지면 어떡해?
누르고 점프 이렇게. 다시 C 누르고 점프. 그리고 점프.
아, 나 진짜 트롤이네. 제가 너무 무거워서 중력을 거스를 수가 없어서 떨어져 버렸네. 아, 여기 있구나. <laughs> 길을 못 찾겠어. 길을 잃었어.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laughs> 아, 감사!
살렸다! 살렸다.
나 낙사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잡아 죽었어. 이제 나 이제 죽으면 마지막이야.
나도야.
따라와, 따라와. 가까운 곳에 있다. 가까운 곳에 있다.
여기다. 어때? 도망갈 맛 나?
<laughs> 길을 몰라서 무서워.
원래, 이게 좋은 거야. 처음 하는 맵이라서 길을 몰라서 무섭다. 저게 좋은 거거든.
아까 향수님 진짜 개 무서웠다고.
잠깐만, 있어봐. 내 있으니까 살려봐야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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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오케이.
또 어딨어?
이제 애들 살리러 가야 돼. 이제 맵 돌아다녀야 돼.
응.
가자, 가자.
근데
여기 길모퉁이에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저기요!
혼자 재빠르게 도망가야 된다고. 아, 근데 너무 좁은 길이라 없을 거 아니야. 여기 빠지면 못 나가요? <laughs> 스무가 안 되든가? <laughs> 큰일 났다. 나 스스로를 가둔 것 같은데. 어떡해?
야, 안소야, 안소야. 백쳐, 백쳐, 백쳐. 도망가, 도망가! 어? 응?
<laughs> 여기서 어떻게 나가?
기다려봐. 야, 아기 구렁텅이에 빠졌구나. 자, 올라와.
아, 생명의 은인.
야, 저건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아니여. 아, 그래. 여기 갈고리 하나 더 있는데. 아, 이게 어디 잡혀 있는 거지?
우르르르르르,
아니, 수업하는데
저희 수업
우르르르르.
왜 방해합니까?
중인데.
수업 중인데 왜 방해합니까?
양아치네.
나 양아치인데, 원래.
아니, 우리 학생한테 왜 그럽니까? 우리 학생한테. 야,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laughs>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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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거기 사과머리씨.
도망가요.
아, 안녕하세요.
도망가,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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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안녕하세요. 아까 놓쳤는데 드디어 발견했네. <laughs>
어?
아, 어디 가서? 아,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저기 혹시 살고 싶으신가요?
<laughs>
살고 싶으세요? 살고 싶으시면 개인기 하나 보여주세요. 개인기.
뚱인데요?
아닌데요.
저 뚱인데요?
말는데요. 개인기 하나 보여주세요.
금방 개인기 했는데요? 페미님 흉내 냈는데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힐 좀 주시죠.
싫어요.
확인. 오케이. 뱀이야, 여기 있냐?
맞아, 밖에 보였었어.
아, 그럼 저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그래, 왔어.
아니, 여기 바로 앞에 지나가면서 내가 불렀더니 그냥 가버렸어.
아, 내가 여기서 향수를 뺑뺑이 돌고 있을 때?
<laughs>
넌 네가 왜 뭐 안 보였지? 나 눈에 문제가 있나 보다. 가자.
그거 알아? 내가 불렀는데 형 멈췄다가 다시 도망갔어. <laughs>
아, 진짜?
뒤돌아보고 멈췄다가.
<laughs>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가자, 가자. 빨리 캐러 가자, 빨리 캐러 가자.
여기 이거 빨리 캐야 돼. 아이, 나 지금 점프로, 낙사로 몇 번 하는 건지.
야, 나도 낙사, 나 이제 이번에 걸면 나 마지막이야.
낙사는 포함 안 된다니까?
나 벌써 3번 죽었어.
야, 이제 안소 잡히면 안소 끝이래.
아니야, 낙사 포함이니까.
아, 낙사 빼고 3번 죽었다고요. <laughs>
<laughs> 큰일이네.
조심해라. 갑자기 뒤에서 토끼 가면 쓰는 애 오면 진짜 바로 토사구팽 된다.
아, 자비가 없던데?
<laughs>
어, 뭐라고?
자비가 없던데?
네, 안녕.
아!
네, 네.
저기요. 혹시 코난 좋아하세요?
아, 네, 좋아합니다.
저도 코난 좋아해요.
네네.
코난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요?
저도 좋아합니다.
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나 되게 없는 사람인데?
지나가신다.
야, 여기 올 거야, 이제 여기 올 거야. 빨리 캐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캐야 돼, 빨리 캐야 돼, 빨리 캐야 돼.
아저씨! 저기요?
안 돼!
<laughs> 아, 아니, 저기요.
네?
저 아저씨가 나한테 사기치고 왔는데 누가 갚을 거예요?
뭐라고 사기쳤음? 내가 다 들어줌.
어? 아, 저쪽에 조커님 있었다고 사기쳤는데 없었어.
아까도 저 팔아먹었죠?
아, 그쵸.
그럼 제가 마일드님 잡는 거 도와줌.
아, 아, 오케이.
그럼 나 살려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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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아, 몇 번 살려줄 거임?
오케이. 아, 야, 계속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아저씨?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거 때리시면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그래요? 아, 저 때리고 싶어가지고 조금.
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니, 우리 같이, 아니, 팸님 들어봐, 들어봐.
아, 아, 예.
우리 마일드님 주면 됨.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볼래요, 들어. 어, 그래? 나 어디
어,
무제한으로 살려준댔음.
있는지 알아.
어.
어디 있는지 알아. 일로 쭉 가면 여기, 그, 뭐야, 흰색이었나?
어딘데, 어딘데.
이쪽? 이쪽에 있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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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쪽으로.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오케이, 바이바이.
이럴 땐 사람을 파는 게 참 좋아요.
최고도 최고.
예. 기억하고 옆 보라색으로 가죠.
그래요. 좋았어. 빨리 캐야 돼, 빨리. 나 마우스 고장 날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갑시다.
그거
따라오세요. 이거만 캐면 된다. <laughs>
어디 가슈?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맨손으로 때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도구가 있어도. <laughs> 조커님은 죽은 거예요? 아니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캐고 살려주러 가야 돼요. 저는. <laughs> 저 형 역시 남의 팔지 않았어요.
팔지 않았다니 나 팔아 먹었으면서 내가 다 주워 들었는데.
맞아, 나도 옆에서 들었는데 증인 1. 예. <laughs> 나이 많은 아저씨가 했어. 아유. 한번 저희 구경 가실래요? 어디 있는지 찾아서.
제가 걸려있는 곳에 걸려있다라는 전파를 받았습니다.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어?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누르고 뛰면 빠름.
응?
아, 달리기 누르면서 뛰면 빠름. 누르고 계셈.
아이, 그래도 어떻게 살인마님 저기 아, 제가 호기심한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예.
아, 그런 거죠? 목소리가 달랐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요.
변조하실 건가요? 아, 한번 들려주시죠.
아, 저 <clears throat>
아, 똑같네, 똑같네.
아, 그죠.
착각, 그러네. 연기 잘하시네, 역시.
예, 지금 제 몸이 발발 떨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떨리네, 떨리네, 떨려. 아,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세요.
네네네. 교회 쪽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교회 쪽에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 맞다.
예.
아, 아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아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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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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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저러고 어디로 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돼요, 돼요. 매달려 있어요.
매달려 있는 거예요?
예, 버그 걸렸어요.
점프, 점프. 버그 걸리고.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착각이구나. 수고하세요.
예, 조심하세요.
아, 네. 뭐지? 이거 눈인가? <laughs> 이거 뭐지?
뭔가 눈이 말할 것 같이 생겼는데. 아, 누님 안녕하세요.
여기 뭔가 눈이 있네요? 제가 한번 밀어볼게요.
아, 아, 네네네.
이거 눈이 다 튀어나왔네. 어? 뭐지?
야, 마법이네. 와, 신기하다.
원래 이런 눈 아니었나요?
착각이죠?
내 착각이에요.
아, 그쵸? 아, 네, 수고하세요.
아, 죽는 거 구경하러 왔는데.
<laughs> 수고하세요.
도망가자.
<laughs>
겨우 살았어, 겨우 살았어. 와, 선생님, 빨리, 빨리, 빨리 캡시다, 빨리 캡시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나는 신경도 안 써.
아니, 아니, 아니.
와!
아, 거기 또 누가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아, 기분 탓인가? <laughs> 사과가 움직이는데. <laughs> 아, 이거 절대 못 캘걸, 못 캘걸. 저기요?
<laughs> 네?
<laughs> 아, 저기요? 아, 저기, 거기 있잖아요. 저기,
<laughs>
한 대. 한 대. 한 대. 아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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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몇 번 죽으셨어요?
저 이번에 죽으면 끝이거든요.
아, 끝이야?
저 말고
아, 그럼 한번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저기요, 저 안 보여요? 저기 저 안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어딨지?
아, 왜 거기 있어? 아,
내려가고 싶은데 낙댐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내려가요.
아, 일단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가 회복해줄게, 내려와봐, 내려와봐.
점프 뛰어보셈.
점프. 아.
안 닿네. 그럼 도망가야지.
제가 판단했을 땐 저거 정말 쓰레기 짓입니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네네네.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빨리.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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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아저씨! 안 돼. 아저씨 어디 갔어? 아, 거기요. 저기요?
네?
어? <laughs> 저기요?
저 근데 길 몰라서 도망 못 가니까 좀 살려주세요.
아, 저기요? 어, 저기요?
아!
저기요? 저기요?
저 길 몰라요. 길 몰라서 도망 못 간다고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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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길 몰라서 도망 못 간다고요.
아저씨 힐!
저기요?
야, 이쪽이야, 달종 이쪽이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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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그래서 길이 어딘데?
저기요?
<laughs> 아, 저기요.
네?
탈출 안 해요?
거기서 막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아야, 양보해줄게, 양보해줄게.
칠 거잖아요.
<laughs> 에이, 에이.
아니, 당신을 뭘 믿고.
에이, 설마요. 설마.
아, 죽었다!
저는 탈출해서 구경 왔습니다.
아, 구경 온 거임?
예.
전 곧 죽어요.
잘 죽으세요.
네.
어차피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어도 가는 건 순서 없어요.
네, 가는 건 순서 없죠. 우리 두부를 잘 부탁함.
마파두부.
아, 이상한 거에 터졌어.
왜 그러시죠? 아, 저는 탈출했습니다.
아, 야, 그쵸, 그쵸.
예.
아, 탈출을 한 게 아니라 유령이 되실 것 같은데 떠다니시는데.
아, 이거 화면에 담아야 되니까.
아,
아니, 왜 시체를 담아요? 딴 사람 잡아요.
어, 야, 비 온다. 안소님 죽은 걸 울어주네.
아, 어두워진다.
와.
하늘이 운다. 두부도 울고.
횃불 들어, 횃불 들어, 횃불!
<laughs>
횃불 들면 돼요. 그렇지.
어.
어우, 야, 이렇게 횃불 들고 이런 비 내리니까 비바람이 치는 바다.
마.
아, 나 그쳤네, 씨.
아, 이거 분명히 페미님이 끈 걸 거야.
저기 살인마님 빨리 좀 볼일 보세요. 저 지금 유튜브 화면 담는 중이에요.
저도 화면 넣는 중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가면 뜯어버릴까 저거.
<laughs>
<laughs> 그럼 얼굴도 같이 뜯김.
그죠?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슬픕니다. 길을 몰라서 도망도 못 가고.
옆에 구세주가 나타났네요.
응?
자, 과연 그는 오!
가자, 가자,
얘 때려. 가야 된다고.
가자, 가자.
야, 안소 마이크에서 안소 마이크 볼륨 40이라고 하면은 조약돌 키보드 소리가 60이야.
얘 때려줘. 얘 때려. 얘 때려.
또각 또각 또각.
아, 그래서 살인자 만나면 나 키보드에서 손 뗀다고.
저 죄송한데 혹시 하이힐 신고 게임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손톱이 길어가지고.
아, 확인.
아, 근데 너무 딱딱딱딱거리는데.
<laughs> 아, 진짜.
<laughs> 지금 나 흉내 내는 거야?
<laughs> 페미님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도 안 걸리고 뛰어가요? <laughs> 아, 난 뭔데 모든 블럭에 다 걸리고 자빠졌냐?
오케이, 탈출구 다 왔다, 탈출구 다 왔다. 야, 거의 숨는 거 거의 지금 나루토 보는 줄 알았네, 씨.
여기 길이 아니야?
오케이.
다 와서 또 죽을 뻔했어.
자, 이제 애들 올 곳이요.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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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각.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또각. 저 여기 있어요. 또각, 또각.
아, 이게 내가 살인마를 부르는 필이었네.
아, 페미 거야, 페미 거야, 페미 거야.
안녕.
왜 싹두기에 왜 조커 안 됐지? 야, 향수아, 너 좀 무섭다?
<laughs> 맞아.